그래서 이 <laughs> 파파고 돌리니까 팬 name이라고 나오는데 이거는 조금 영어로 보니 면발로 보인다고. <laughs> 이거 아닌 거 팬 이거 맞지? 내 영어가 진짜 좀 약해서 진짜. <laughs> 아니요, 팬, 아니, 팬, 아니. 아, 방금 건 없었던 일로 하자. 아, 타워 천에, 타워 천에, 타워 천에. 그럼 팬네임은 이리온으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はい. 그럼 한번 불러볼까? <laughs> 이리온, 이리온, <laughs> 이리온, 이리온, <laughs> 이리온, <laughs> 이리온들 어서오세요. <laughs> 어서오세요. <laughs>
호호. 호호호. 할머니 누구예요? 나와요. 나오세요. <laughs> 저 스틱 50kg라고 말씀드렸을 텐데요, 여러분. <laughs> ついてこないでよ、もう。まったくもう、まったくもうあのピンクめ。あ、またここじゃん。あと여기잖아。これ難しいところまた、最初から。待って、あのピンク。私もゴールしたいんだよ。私もここ嫌なんだよ。何がはいだよ、何が。뭐가 안녕이야。ムカつく。どけよ、どけついてこないでよ。はいじゃない、あ、はいじゃねえんだよ、はいが。いやー、楽しいです。本当に、ここ楽しいです。わー、わー、楽しいです。わー、楽しかったです。遊んでくださって、皆様、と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。
내일 근데 뭐하지? 님들 뭐 할까요? 내일도 이딴 걸 하자고요? 뭐終わってもいいんだよ。おい、歌。もう、体験しろよ。노래 빨리 끄셈. 빨리 퇴근하세요.
10분? 에이, 아니다냐. 어, 그냥, 아, 한 번. <laughs> 이렇게 은약 소리가 난다냐. 아, 아직 한 번이니까 괜찮다냐. 참, 어, 안 돼!まだ、まだ大丈夫。 어. 안 돼, 안 돼!食べます。いただきますにゃ。あー、やだー。ポロロ소리 나게 먹겠다냐. 양심적이니까 나는. 나는 양심적이니까. 하. 아, 本当にやだ。本当にやだにゃ。いただきますにゃ。辛いにゃ。辛いにゃ。めっちゃ辛いにゃ。これちょっとやばいかも。あー。먹어야 된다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マジかよ。 아, 아프다냐. 매워서 아프다냐. <laughs> でも私には神様が、神様が、神様、神様、お願い、神様、神様、神様、神様、神様、神様、神様、神様。 신이 나를 버렸다냐. 神様、どうやって。
どうやって。와, 야다냐. <laughs> 다 먹었기 때문에終わったにゃ。終わったにゃ。バイバイジャンプキン。さようならだにゃ。